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다른 말로 교회의 정체성이 무엇냐라는 말입니다. 여러 가지 정의될 수 있지만 먼저 교회는 건물이나 공간이 아닙니다. 제가 새가족반을 진행할 때 늘 강조하는 말이죠. 교회는 예배당으로서 그런 건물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그럼 뭡니까? 교회는 사람입니다. 사람. 특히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예수님을 섬기는 이들의 공동체가 바로 교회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다. 우리가 교회다. 어떤 교회는 아예 이거를 교회 이름으로 삼은 데도 있어요. 거긴 교회가 우리는 송파교회인데 우리가 교회, 우리가 교회예요. 어, 정말 그렇죠. 여러분이 그리고 제가 교회인 겁니다. 가끔 자신과 교회를 분리해서 생각하는데 그것은 옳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우리 모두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우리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에서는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그렇게 교회는 어떤 친목단체나 이익단체가 아닙니다. 더구나 종, 그 정치단체도 더더욱 아니죠. 교회는, 즉 우리는 증인 공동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교회력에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교회는 든든히 서갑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 기적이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서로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고 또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살아갔죠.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따르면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고 구원받는 이들이 날마다 더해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끼리만 서로 칭찬하고 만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 교회 밖에 있는 모든 백성으로부터 칭찬을 받고, 그러니까 교회가 자연스럽게 부흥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반면에 핍박도 있었습니다. 사도들을 비롯한 그리스도인들이 체포되기를 반복했어요. 그들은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도 사도들이 예수님을 전하다 체포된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감옥에 갇혔는데 그날 밤에 주의 사자들이 나타나서 감옥 밖으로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밖으로 나온 사도들이 무엇을 했을까? 또다시 성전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 다시 체포되어 오늘 공회 앞에 서게 된 겁니다.
대제사장의 신문과 사도들의 반박이 이어집니다. 먼저 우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아멘. 그들은 사도이고요. 그리고 공회라는 것은 산헤드린이라고도 불리는데 유대의 최고 법정 또는 유대의 최고 행정기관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사도들이 신문을 받습니다. 혐의는 이런 거죠. 이 사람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우리가 언금했는데, 그쵸? 이를 어긴 죄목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님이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가르치지 말라고 했는데 사도들은 예수님을 가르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가르쳤죠. 이 예수님을 사실 대제사장과 유대 지도자들이 공모해서 죽였는데 그 예수가 그리스도, 즉 자신들 그리스도라고 하니 자신은 그리스도를 죽인 자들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은 자기에게 책임이 없다고 발뺌을 해요. 로마에서 파견한 로마 그 파견한 총독인 빌라도에 의해 십자가형을 받았기 때문에 자신은 무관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린다는 말은 사도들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대제사장에게 전가하는데 부당하다는 거죠. 그러나 사도들은 대제사장과 지도자들에게 책임을 묻기 위해서 예수님을 가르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너희들은 언금하라고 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느냐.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순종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증인이라고 말을 해요. 내가 증인이기 때문에 사실대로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라고 사도들이 분명히 말하죠. 우선 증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증인이라는 것은 법률 용어입니다. 법정에 나와서 자신이 보거나 경험한 것 또는 내가 아는 것을 말하는 사람이 증인이에요. 거짓을 말하면 안 됩니다. 사실을 말해야 돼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 즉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자신을 증인이라고 당당히 말했고 교회는 증인 공동체라 불릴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 그리스도인인 자기 자신을 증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는 처음부터 어떤 특별한 이익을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취미가 같기 때문에 모인 사람들도 아니었고 신분이나 직업이 같기 때문에 모인 것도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취미나 하는 일도 달랐고 자유인뿐만 아니라 노예들도 함께 모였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면 예수님을 믿으며 자신을 증인이라 여긴 점입니다. 그런데 이 증인이라는 어휘는요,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리스어로 마르티스라고 하는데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증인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내가 알거나 본 것을 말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근데 다른 뜻은 순교자라는 뜻이에요. 순교자. 순교자는 자신의 신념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이란 이렇게 그리스, 예수님을 증인하는 증인이면서 동시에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님을 증언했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런 제도가 없는 것으로 아는데 미국에서는 증인보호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뭐 가령 갱 두목이 저지른 죄, 뭐 폭력이나 살인을 저질렀을 때 이를 목격한 사람이 있어요. 아니면 그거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 이것에 대해서 증언을 하면은 죽을 수도 있기에 증언을 꺼립니다. 그때 이제 검찰이 내미는 카드가 그런 거죠. 증인보호 프로그램. 그러면은 그 사람은 신분을 완전히 바뀌고 그 사람을 아는 사람이 없는 아주 먼 곳으로 보내버립니다. 그곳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가죠. 안 그러면 증언을 하고 싶어도 증언을 못해요. 왜냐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초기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복음이 처음 들어간 곳은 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증거했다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핍박받고 심지어 죽기까지 했습니까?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죽은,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난 주일 부활절인데 스리랑카에서 너무나 아픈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부활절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고 있는데 그만 그 교회에서 폭탄이 터지고 만 거예요. 한 곳이 아니라 여러 군데서 동시다발적으로 터졌습니다.
하루 만에 삼백여 명이 죽고 오백 명 이상이 부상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테러 희생자가 되고 말았죠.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물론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정치, 경제적인 이유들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교회 안에서 예배드리는 그리스도인들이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스리랑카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받고 죽는 일이 아직도 비일비재합니다. 목숨 걸고 복음을 증언하는 이들이 여전히 있어요. 핍박을 받으면서 증언했고 심지어 핍박받는 자들에게도 증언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체포되어 내가 지금 신문을 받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도 자신이 믿는 바를 그리고 자신이 경험한 바를 증언하지 않습니까? 그럼 무엇에 대한 증인입니까? 바로 복음에 대한 증언이라고 하는데 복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에서는 이 일의 증인이라고 하는데 이 일이 바로 복음이에요. 당연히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 머릿속으로 스치는 생각들이 있죠? 우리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읽은 이 성경은 개역 개정이라는 성경으로 우리가 예배용 성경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 좋은데 이 부분은 이 헬라어 성경, 즉 신약 성경이 처음 쓰여진 그리스어로 된 성경을 조금 참고해서 봐야 됩니다. 그리스어 순서와 우리말 순서가 좀 다르기 때문인데 이 본래 순서를 따라야 정확하게 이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어를 따라서 그 순서대로 번역한 성경들이 영어 성경에는 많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새번역 성경이 바로 그 순서에 따라서 잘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 한번 그 스크린을 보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은 여러분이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분을 높이시어 자기 오른쪽에 앉히시고 영도자와 구주로 삼으셔서 이스라엘이 회개를 하고 죄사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아멘. 무슨 차이가 있는지 보이십니까? 사실 내용은 똑같습니다. 다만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고란 구절이 제일 뒤로 이동을 해서 이스라엘이 회개를 하고 죄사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라고 번역을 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의미는 같지만 복음의 내용과 순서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 새번역 성경이고 그리스어 성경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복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보다 복음은 예수님 그 자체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예수님의 승천과 임금과 구주 되심입니다. 이 첫째와 둘째는 많이 들어보셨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 죄가 용서받고 구원을 받는다는 가르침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한편 우리가 아주 중요한 요소를 간과하고 간과해 왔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삼십일 절에 예수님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그는 예수님입니다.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 누가? 하나님이 삼으셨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라고 하셨냐면은 하나님 오른편에 앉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셨다는 얘기예요. 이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가 의자가 쭉 있는데 실제로 예수님이 그 옆에 앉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님이 동등하다라는 의미예요. 동등하다. 그래서 임금과 구주가 되셨는데 이는 하나님과 동등이란, 하나님과 동일한 만왕의 왕이요 그리고 만주의 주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그러니까 이 세상 온 우주를 다스리는 왕이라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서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는 표현은 예수님이 왕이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다스린다 라는 뜻이에요. 복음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예수님의 주님 되심이 핵심입니다. 사도들은 그리고 바로 이 일의 증인이에요. 근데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만 강조하는 경향이 있죠. 그것도 십자가와 십자가보다는 부활을 강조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십자가를 강조할 때도 있고 또 어쩔 때는 부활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님이다 또는 예수님이 왕이다 라는 사실은 간과할 때가 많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어? 아닌데요. 예수님이 우리 왕이시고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얼마나 강조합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반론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말이 한편으로는 맞는 말이에요. 많이 하거든요. 예수님이 우리 왕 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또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립니다. 주 예수님이 주 예수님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찬양도 많이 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제가 보통 설교문을 작성하면서 설교 후에 함께 고백할 찬양을 고르는 게 사실 너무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찬양을 잘 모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주제어만 검색을 해도 여러 가지 찬양이 뜹니다. 또 제가 어떤 찬양 하나 이렇게 누-, 치면요, 거기에 연관된 여러 찬양들이 다 나와요. 그런데도 이 설교와 딱 맞는 찬양을 고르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쩔 때는 주제 넘게 내가 하나 만들어 하는 생각을 하지요. 그런 마음 한쪽에서는 박자나 좀 잘 맞춰라 <laughs> 이런 그런 내면의 음성이 들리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찬양을 찾기가 참 힘든데 어저께는 찬양 찾기가 너무 쉬웠어요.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제가 골라야 할 정도였습니다. 이따가 우리가 함께 부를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이라는 찬양도 마찬가지고요. 예수 우리 왕이요. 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그렇죠? 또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이런 찬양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이게 다 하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주님이라고 왕이라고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아니 이렇게 많은데도, 찬양이 이렇게 많은데도 우리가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사실을 무시한다고요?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설교문을 작성하면서 오늘 부를 찬양을 계속 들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그 토요일 날 밤에 그 부를 찬양을 좀 많이 듣고 따라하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뭐 박자 맞추기가 좀 힘들긴 하지만 어제도 찬양을 듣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는 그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많은 인도자들이 찬양을 인도하면서 이런 멘트를 합니다. 복음 들고 전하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이 다스리기에 우리는 후에 기쁨을 얻을 것입니다. 주님이 다스리기에 복음을 전하고 승리할 겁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또 예수님은 온 우주의 주님이기에 막강한 힘이 있고 그 힘으로 우리가 처한 어려움을 극복해 줄 거라고 말해요. 다 맞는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복음과 주님의 다스림이 분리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주님이 다스린다 그 자체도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근데 이렇게 가르침을 많이 받았죠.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우리는 그 뒤에 열심히 살면 돼. 그리고 이것을 전하면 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면 돼. 어디서든지 이 복음을 전하면 돼. 그러면 온 세상을 다스리는 예수님이 너를 보호하시고 이루어 가실 거야. 사실 이런 가르침에 우리도 사실 포함이 되어 있지만 극단에 있는 분들이 명동거리나 지하철에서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는 분들이에요.
단순히 이들이 전하는 방법이 지혜롭지 못해서 다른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기 때문에 잘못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 이들의 열정을 결코 폄하해서는 안 돼요. 솔직히 우리는 점잖은 척하면서 그들을 비판하지만 그분들만큼 복음을 전하는 열정이 없잖아요. 잘 전하지 않아요. 한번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전하신 지 얼마나 되었습니까? 까마득하게 오래 되지 않았습니까? 그분들 앞에서 사실 부끄러워해야 돼요. 그들이 전하는 바 예수천당 불신지옥은 사실 거짓이 아니에요. 진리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복음의 기초 역할을 합니다. 가장 중요하고 복음의 시작이죠. 교회의 가장 중요한 기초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여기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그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에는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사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단순히 찬양 부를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당에서만 고백하는 말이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주 예수님이라고 고백할 때만 쓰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막강한 힘을 이용해서 어려움을 극복하거나 심지어 예수님의 그 힘을 이용해서 내 야망을 관철시키려는 뜻도 아닙니다. 그럼 어떤 뜻입니까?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 라는 고백은 하나님이 다스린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즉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셨던 하나님 나라 말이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선포를 하셨습니까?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선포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살아가실 때 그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셨어요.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바로 이 일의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주 되심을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라는 표현은 말로 고백해서 그치지 않습니까? 물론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습니다 라고 말로 고백하면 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입니다 라고 했을 때는 삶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내가 나 천국에 갔다 와서 증언하는 것이 아니에요. 더욱이 사실 천국에 갔다 왔다는 증언은 대부분 믿을 수 없는 말이기는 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 증인이라고 할 때 그것과는 달라요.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바로 이 세상에서 드러나는 나라입니다. 내가 살아서 경험할 수 있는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증언할 수 있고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물론 하나님이 이 땅에 온 우주의 주인이시라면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온 땅 온 우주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주인 아닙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나라입니다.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하나님 나라는 나를 통해서 드러날 수 있을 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동역자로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복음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예수님의 주 되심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증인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주 되심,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이는 단순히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무엇인가 좀 근사한 것을 해내야 하나님 나라가 증거되는 것은 아니에요. 내가 일 등을 하거나 명문대에 가거나 대기업에 취직해야지, 돈을 많이 벌거나 권력이나 명예를 얻어야지, 바로 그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증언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 힘을 빼야 됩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려는 노력을 포기해야 돼요. 소위 성공을 해서 나의 능력을 증명하려는 노력을 포기해야 됩니다. 대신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돼요. 하나님이 주님이시라면, 온 세상 온 우주의 주인이시라면 바로 여기서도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십니까? 바로 이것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것이 드러나길 바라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 증언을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길 바라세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가정, 우리가 있는 마을, 그리고 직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해 있는 분야, 경제, 정치, 문화, 교육, 생활 등의 분야에서 하나님 나라의 증언이, 증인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지금 국회가 엉망진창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국회의원들을 통해 국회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야, 드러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해는 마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서, 우리가 일하는 그 분야에서 일 등이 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대통령이 되라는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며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고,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선하심, 사랑과 정의, 평화, 화해, 그리고 무엇보다 회개와 죄사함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드러나야 돼요. 그것이 바로 증인된 우리의 역할인 거죠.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복음의 증인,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부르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과 제가 있는 곳에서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주되심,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